독수리오형제를 부탁해 38회입니다. 천수처 소연은 미순네 집까지 쳐들어왔어요. 엄연히 아직까지 법적으로 내 남편인데 어디서 유부남이랑 바람피냐고 미순에게 따져묻네요. 아니, 제발 이혼해달라고 협박하다시피 요구해서 위자료까지 탈탈 털어서 챙겨갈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이혼만은 못하겠다니. 소연은 약속은 개나 줘버리는 성격이네요. 이혼 못하는 이유도 천수에게 미련이 남아서는 절대 아니고 사기당해서 빈털터리 거지가 되니까 천수 등에 빨대 꽂아서 편하게 살려는 수작이었던 거죠. 소연은 미순에게 아내인 내가 이렇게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어디서 내 남편을 꼬셔? 이러면 미순이 치를 떨고 물러설 줄 알았어요. 그런데 미순은 오히려 소연의 팔을 비틀어버리며 이제 천수 좀 그만 벗겨먹고 제발 나가 떨어지라고 강력하게 나오니까 미순을 협박하는 걸 포기해버렸어요. 그 대신에 당장 경찰서로 달려갔어요. 상간녀 소송 청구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미순은 소연을 상간녀로 고발해버렸던 거예요. 그 후 소연은 미순에게 위자료로 얼마를 청구할까? 이런 생각을 하며 행복한 상상에 젖어 있었어요. 그러나 변호사를 통해 알아보니 미순에게 위자료는 단 한 푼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소연이 먼저 외도를 한 사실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쌍방과실에 해당하기 때문에 각자의 상간녀 상간남이 서로 위자료를 지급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줄 돈도 받을 돈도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부부는 서로가 서로에게 위자료를 지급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미 소연은 천수의 전재산을 위자료로 몽땅 다 챙겨간 후이니 계산은 이미 다 끝나버린 거죠. 하지만 소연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보아하니 광숙은 조만간 동석에게 시집을 갈 것 같고 그러면 천수가 술도가 사장이 될 게 뻔하니까요. 그러면 술도가 시가의 절반을 요구해서 그걸 들고 미국으로 튈 생각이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광숙은 갑자기 천수를 막걸리 제조장으로 불러냈어요. 술 만드는 비법을 알려주며 하나씩 인수인계를 해주는 거예요. 천수 도련님, 형님의 뒤를 이어서 도련님이 언젠가는 이 술도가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때를 위해서 제가 틈나는 대로 제가 아는 모든 걸 다 알려드릴 테니 잘 숙지하셔서 술도가의 명성을 계속 잘 이어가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어요. 그러다 보니 소연이 술도가에 올 때마다 천수가 광숙에게 인수인계 받는 장면을 보게 된 거예요. 소연은 너무도 신이 났어요.
소연은 미리 천수에게 못을 박아두었어요. 당신이 술도가 사장되면 나에게 술도가 가격의 절반은 떼어줘야 해. 알았어? 그래서 천수는 이걸 역이용하기로 했어요. 미국에 가서 영주 잘 보살피고 있어. 그러면 내가 사장이 되고 나면 그땐 내가 술도가의 절반을 꼭 보내줄게. 이렇게 소연을 구슬렸어요. 그 대신에 이혼 조정기일에 꼭 출석해서 도장을 찍어줘. 이렇게 요구를 했던 거죠. 그러나 소연은 천수에게 날 바보로 아느냐면서 미국으로 가버린 나에게 퍽이나 돈을 보내주겠냐면서 천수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천수는 일단은 소연을 미국으로 보내버리는 게 최대의 목적이기 때문에 아주 강경한 어조로 말했어요. 내가 미국에 안 가고 이곳에 남아있는다면 술도가 가격이 아무리 높게 치솟아도 난 너에게 한 푼도 주지 않겠어. 그러나 내가 미국으로 지금 간다면 내가 사장이 된 후에 술도가의 절반에 해당하는 돈을 꼭 보내줄게. 이렇게 약속을 해주었어요. 소연은 할 수 없이 천수의 말을 믿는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미국으로 떠났어요. 그 후에 마광숙은 결혼을 해서 술도가를 떠나게 되었고 천수에게 사장 자리를 물려주겠노라고 했어요. 그러나 천수는 매우 강경하게 손사래를 치며 절대 안 됩니다, 형수님. 제가 사장이 되면 술도가 절반은 영주 엄마에게 보내주어야 해요. 그러니 형수님은 저를 위해서라도 술도가 명예사장으로 영원히 남아주실 수 있나요? 천수의 사정을 듣게 된 마광숙은 불려후 소연에게 술도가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라도 소연이 포기하기 전까지는 술도가 명예사장으로 남아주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미국에서 소연은 천수에게 전화를 불이 나게 하면서 꼼수 부리지 말고 당장 술도가 절반 내놓으라고 난리를 쳤지만 꼼수가 아니라 천수는 영원한 부사장이니 사장이 아니니까 술도가를 내 맘대로 할 수 없다 라고 딱 잘라서 거절해버리게 됩니다. 소연은 먹고 살기는 힘들어지고 그렇다고 노동을 하기는 싫으니까 주변 사람을 속여서 사기를 칠 궁리를 열심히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니 천수는 머지않아 딸 영주를 한국으로 불러들여서 함께 살 것 같아요. 미수는 예쁜 딸이 생겼다면서 매우 좋아할 것 같습니다. 한편 독고탁이 강수에게 친엄마가 장미애라고 발설을 해버렸어요. 강수는 아무 죄도 없는데 장미애의 숨겨진 아들이라는 이유로 독고탁은 강수를 매우 괴롭힐 것 같아요. 한동석에게도 전화를 걸어서 당신 딸이 좋아하는 강수는 업둥이라면서 근본도 모르는 아이를 사위로 삼는다는 건 너무 모험이 아니겠냐며 후회할 일 만들지 마시라고 비아냥 거릴 것입니다. 또한 술도가에도 찾아와서 강수가 장미애의 숨겨진 아들이라고 동네방네 떠들어대면서 이 집 핏줄 아니니까 먹여주고 재워주지 말고 당장 내쫓는 게 낫지 않겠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다가 강수 형들에게 거의 몽둥이 찜질을 당하기 직전까지 가게 될 것 같습니다.
한편 범수 전처 나영은은 한이를 빼앗으려고 혈안이 되었어요. 친아빠는 직장일 때문에 한이를 거의 내팽개치다시피 했다고 억지를 부리면서 한이는 친엄마가 키워야 한다고 우기고 있는 거예요. 아이 양육이 부담스럽다고 집을 나갈 때는 언제이고 이제 와서 돈만 보고 재혼한 남자가 60대라서 아이를 낳을 수 없다 보니 갑자기 한이가 탐이 난 거예요. 그런데 한이는 세리를 너무도 좋아하네요. 세리만 보면 두 손을 쭉 뻗으며 안아달라고 하는 게 정말 신기하고 기특하기조차 하네요. 하지만 나영은이 한이를 안으면 낯설어하며 삐죽삐죽 울음보를 터뜨리니까 나중에 가사조사관도 이 신기한 광경을 목격하게 될 것이고 아이가 좋아하는 사람은 확실히 세리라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나영은은 제 아무리 국내 최고의 변호사를 선임한다 할지라도 결코 한이를 세리에게서 빼앗아오지는 못하게 될 것입니다. 한편 시동생들은 마광숙에게 회장님과의 결혼을 허락해주면서 그동안 섭섭하게 해드려 죄송하다고 무릎까지 꿇고 사과를 했어요. 드디어 동석과의 교제를 시동생들에게 허락받게 되자 광숙은 너무도 고마워서 눈물까지 찔끔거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시동생들이 이번에는 회장실로 쳐들어간 거예요. 저희 형수님을 모셔가려면 마지막으로 한 개의 관문을 통과하셔야 합니다. 그 한 개의 관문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체력 검사였어요. 장수영이 일찍 세상을 뜨는 걸 보았기 때문에 이번 결혼만큼은 형수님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기를 비는 마음에서 이렇게 건강의 척도인 체력 검사를 하기로 한 거예요. 체력 검사 종목은 턱걸이 10개, 팔굽혀펴기 50개, 10km 마라톤 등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동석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개인 PT를 받아가면서 열심히 체력을 기른 후에 시동생들과 마광숙이 보는 앞에서 당당히 체력 검사에 무사히 통과를 하게 될 것입니다.